네, 안녕하세요. 하대표의 친절한 건강기능식품 이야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소화기관의 건강, 식이섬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생명활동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영양소 5가지를 5대 영양소라고 하죠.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미네랄. 그런데 이렇게 5대 영양소만큼 중요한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6대 영양소, 7대 영양소라고 하는데요. 바로 물과 식이섬유입니다. 지난 시간에 식이섬유와 물의 섭취 중요하다는 말씀을 잠깐 드렸었는데요. 식이섬유는 소화기관 내, 우리가 섭취했을 때 소화기관 내에서 많은 양의 수분을 흡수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변의 상태가 부드러워지고 묽어지고 부피가 아주 커집니다. 포만감을 느낄 수 있다는 얘기죠. 식사를 하지 않아도 포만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하면 도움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 할 때, 체중 조절 하실 때 식이섬유를 충분하게 섭취하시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온 겁니다. 식이섬유는 난소화성 다당류의 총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너무 어렵죠? 난소화성, 소화가 안 되는 다당류다. 다당류, 고분자 화합물의 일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소화가 안 되는 성분이고 식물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그러한 영양소다. 식이섬유에 인정받은 기능성은 한 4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렸던 원활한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된다, 변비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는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체중 조절에 이용할 수 있다. 세 번째는 혈중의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그리고 혈당과 중성지방을 줄이는 데도 역시 도움이 된다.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겠는데요. 식이섬유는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 말뜻 그대로 수용성, 물에 녹는 식이섬유가 있고요. 불용성은 물에 녹지 않은 식이섬유가 있습니다. 물에 녹는 식이섬유, 수용성 식이섬유는 주로 과일, 해조류 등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불용성 식이섬유는 통곡물, 현미, 채소류 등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용성 식이섬유, 불용성 식이섬유 각각 기능이 다릅니다. 수용성 식이섬유는 소화기관 내에서 수분을 흡수하면서 같이 콜레스테롤, 당분, 지방 등을 같이 흡수해서 배설시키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콜레스테롤 조절, 당분 조절, 중성지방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거고요. 또 부피가 커지면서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되고 원활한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됩니다. 불용성 식이섬유는요, 이 변의 장 통과 속도를 빠르게 해줍니다. 이건 어떤 의미냐면 찌꺼기 덩어리인 변이 장에 오래 머무르면 여러 가지 나쁜 물질도 많이 생기고요. 또 장 벽에 상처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통과하는 게 좋거든요. 불용성 식이섬유는 장 통과 속도를 빠르게 한다. 이렇게 각기 다른 기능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용성 식이섬유도 중요하고 불용성 식이섬유도 중요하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시는 것이 우리 소화기관 건강에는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 조절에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가능할까요? 일단 수용성 식이섬유가 소화기관 내에서 수분을 흡수합니다. 수분을 흡수하면 음식물 중에 포함되어 있는 콜레스테롤, 당분, 지방도 같이 흡착이 됩니다. 그래서 배설시키기 때문에 우리가 흡수가 돼야 되는 콜레스테롤을 배설시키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체내 콜레스테롤을 낮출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담즙입니다. 담즙은 지난 시간에 기억나시나요? 담즙이 분비가 돼서 지방을 분해하고 다시 재흡수가 된다. 그런데 담즙이 지방을 분해하러 나온 분비가 되면 식이섬유가 담즙을 흡착시킵니다. 그래서 같이 배설을 시킵니다. 그러면 원래는 재흡수가 돼야 되는데 담즙이 빠져나갔잖아요. 그러면 우리 체내에서는 담즙이 계속 필요하기 때문에 간에서 담즙을 또 만들어야 됩니다. 담즙을 만들 때 우리 체내에 있는 콜레스테롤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체내에 있는 콜레스테롤 줄어들겠죠? 네, 이게 두 번째 과정이고요. 네, 세 번째는 식이섬유의 일부가 대장에서 소화가 되는데 이 대장에서 소화되는 과정에서 짧은 사슬 지방산이라는 성분이 생깁니다. 네, 이 성분들이 대장에서 흡수가 돼서 체내에서 콜레스테롤이 합성되는 경로를 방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새로운 콜레스테롤이 생기지가 않겠죠. 네, 이렇게 세 가지 과정을 통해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출 수 있는데 식이섬유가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네, 혈당도 마찬가지입니다. 당분의 흡수가 높아지면 혈당 수치가 올라가게 되고요. 또 혈당 수치가 높은 상태가 지속이 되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겠죠. 네, 음식물에 포함된 당분들도 역시 이 식이섬유와 함께 배출이 되기 때문에 혈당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그런 영양소가 바로 식이섬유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렇다면 식이섬유를 우리가 영양제를 통해 섭취한다 그러면 어떤 식이섬유 제품을 선택을 해야 될까? 일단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함께 들어있는 그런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라벨에 이제 수용성 식이섬유는 어떤 종류들이 있고 불용성 식이섬유는 어떤 종류들이 있다라고 표시되어 있는 그런 제품들이 있어요. 그런 제품들이 이제 수용성, 불용성을 같이 섭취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고요. 수용성, 불용성을 구분해 놓지 않은 제품들도 있지만 그 중에 이제 과일이나 해조류의 원료가 사용됐다, 구아검 이런 것들은 수용성 식이섬유고, 그 다음에 이제 불용성 식이섬유는 채소류나 통곡밀, 우리가 전곡이라고 하죠. 정제되지 않은 그런 곡류들, 현미, 귀리 이런 것들이 들어있다. 이러한 성분들은 이제 불용성 식이섬유라고 이해하시고, 이러한 앞서 말씀드렸던 수용성 식이섬유의 종류와 불용성 식이섬유의 종류를 골고루 함유하고 있는 이러한 제품들을 선택하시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소화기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 이야기, 유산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